야곱은 형 에서를 대신해서 장자의 축복을 받은 이후에 형 에서의 그 살해 시도로 말미암아 그 집에 더 이상 있을 수 없었고 떠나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외삼촌 라반에 있는 그 밧단 아람으로 갔고, 그곳에서 외삼촌 라반의 계략에 의해서 이십 년이나 중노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야곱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거기서도 큰 가족도 이루고 또 재산도 이루어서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그 손에서 벗어나 고향 땅 가나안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야곱은 외삼촌 라반의 손에서 벗어나자마자 근심이 찾아왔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이 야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자기 형 에서를 만나고 또 관계가 회복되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이십 년 전 야곱이 외삼촌 라반의 집에 갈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바로 이 에서 형이 그를 죽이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야곱은 자신을 향한 에서의 형의 마음이 어떠한지를 알 수 없었습니다. 형이 아직도 자신을 미워하고 죽이려고 하는지, 아니면 이십 년이 그 시간을 통해서 그 분노가 누그러졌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다만 확실한 것은 이십 년 전에는 분명 자기 자신을 죽이려고 했다는 사실이 확실했습니다. 그러므로 야곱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형 에서를 만나는 것이 참 두렵고 그리고 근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다고 야곱이 이 위기를 피하고자 다시 외삼촌 라반에게로 갈 수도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또 그렇다고 해서 또 제삼의 지역으로 갈 수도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야곱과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께서 이 야곱에게 가나안 땅으로 돌아올 것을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창세기 삼십일 장 십삼 절을 보면 야곱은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자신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제가 읽어보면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기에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서 내게 서원하였으니 지금 일어나 이곳을 떠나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전에 야곱이 에서의 형을 피해서 외삼촌 라반, 라반을 만나기 위해 밧단 아람으로 가다가 그 길에서 꿈을 꾸었고, 잠을 자다 꿈을 꾸었고 그 꿈에서 하나님을 만났었습니다. 그리고 야곱은 그 하나님으로부터 그 아브라, 할아버지인 아브라함 그리고 아버지인 이삭이 받았던 그 언약의 말씀을 동일하게 그 꿈을 통해서 받았고요. 그리고 그 언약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과 그리고 많은 자손을 야곱에게 줄 것을 이렇게 약속했습니다.
하나님은 야곱에게 그러한 약속을 주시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 언약을 반드시 성취하시겠다, 이런 확증의 말씀도 덧붙여 주셨습니다. 자, 이십팔 장 십오 절을 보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라고 했습니다. 야곱은 이 꿈에서 이 하나님의 이 놀라운 언약의 말씀과 또 그것을 덧붙여 확증해 주시는 이 말씀을 듣고 아주 감격을 하였고, 일어나 잠에서 깨자마자 자신이 베고 있던 그 돌을 기둥을 세우고 그리고 그 돌기둥 위에 기름을 부으며 그곳의 이름을 베델이다 이렇게 이름 붙였습니다. 베델은 하나님의 집이라는 그 의미인데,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오늘 이 자리에서 임재하신 것, 그것을 이렇게 이름을 붙임으로 기념하고 감사를 표했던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야곱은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 서원을 한 가지 했습니다. 그 서원의 내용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자신을 무사히 아버지 이삭의 집에 돌아오게 해주시면 자신이 하나님을 충실히 섬기고 그리고 그 돌기둥이 있는 이곳을 하나님의 성전으로 삼아, 그러니까 이걸 성전 삼아 예배드리겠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 또한 십일조를 바치겠다, 이렇게 서원을 했습니다. 이러한 야곱의 서원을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지금 기억나게 하시는 것입니다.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라. 너는 가서 기둥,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서 내가 나에게 서원하였으니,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때 그 서원을 기억하게 하시고 가나안 땅으로 지금 부르고 계십니다. 야, 야곱은 지금 가나안 땅에 가야 합니다. 야곱은 형 에서의 마음이 어떠한지 알고 싶어서 종들을 세일 땅 애굽 들에서 사는 형 에서에게로 보냈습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은 소식을 형 에서에게 전하게 했습니다. 사 절 오 절 제가 읽으면, 너희는 내 주 에서에게 이같이 말하라. 주의 종 야곱이 이같이 말하기를 내가 라반과 함께 거류하며 지금까지 머물러 있었사오며 내게 소와 나귀와 양떼와 노비가 있으므로 사람을 보내어 내 주께 은혜 받기를 원하나이다 하라 라고 이렇게 말을 넣어주고 전달하게 했습니다. 여기서 야곱은 형, 자신의 형을 주라고 부르고 자신을 종이다 이렇게 낮춥니다. 또한 형에게 풍성한 선물을 먼저 보내서 형의 마음을 얻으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은 이렇게 물질이 풍부하니 형에게 가도 형에게 폐를 끼치지 않겠다라는 어떤 그러한 이중적인 의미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처럼 야곱은 자신이 형 에서의 그 은혜를 받기 원한다는 것을 겸손하게 지금 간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자신을 미워하지 말고 용납해 줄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후에 야곱이 에서에게 보냈던 종들이 다시 야곱에게 돌아와서 소식을 전해 주었는데, 그들이 야곱에게 말하기를 형 에서가 사백 명이나 되는 사람을 데리고 야곱을 향하여 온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에 대하여 야곱의 반응이 칠 절에 나오는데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야곱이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라고 합니다. 야곱은 에서 형이 어떠한 말 한마디 없이 그냥 사백 명을 끌고 자신에게로 오는 이 모습이, 이 행동이 대체 어떤 이유를, 어떤 뜻이 있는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예전 이십 년처럼 살기 등등해서 자기를 죽이러 오는 것인지, 그래서 이번 기회를 통해서 자기 가족들이 정말 몰살을 당하는 것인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이 에서가 온다는 소식을 듣고 야곱은 공포에 지금 떨고 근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야곱은 완전히 이 공포에 사로잡혀서 근심하고 낙담하고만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만약의 경우를 대비해서 자신의 가족이 다 몰살 당하지 않도록 가족과 재산들 다 두 떼로 나누고 한 떼가 공격당하면 한 떼는 피할 수 있도록 이렇게 계획을 세웠습니다. 근데 이거 외에는 야곱이 지금 할 수 있는 조치가 딱히 없었습니다. 야곱은 에서의 본심을 알 수 없어 지금 답답하고 두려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야곱이 위험이 닥쳐와서 심히 두렵고 답답할 때 그 위험을 어떻게 처리하였는지를 우리가 좀 한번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위험이 우리에게 닥쳐올 때 우리는 다음과 같은 순서로 이 문제를 처리할 수 있습니다. 먼저는 하나님께 나아가 간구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제공하신 모든 수, 수단들을 가능한 한 사용하는 것이고, 마지막 세 번째는 나 자신이 모든 일에 준비된 사람으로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곳이라면 어디든지 용감하게 나아갈 그런 준비를 하고 또한 그래야 합니다. 이것은 우리 일상 삶뿐만 아니라 우리의 사역에 있어서도 동일하게 적용된다고 여겨집니다. 오늘 말씀 보면 야곱이 위협이 닥쳐와서 심히 두렵고 답답할 때 먼저 하나님께 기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기도의 내용이 구 절과 십이 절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 야곱은 하나님의 언약에 의지해서 오늘 믿음으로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때때로 자신의 종의 마음을 어떠한 확실한 근거 없는 그 근심으로 이게 짓누르실 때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막연한 불안과 걱정이 엄습하는 것이죠. 여기에는 그러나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때때로 우리에게 불안과 걱정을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또 우리의 기도에 이렇게 불을 붙여 주십니다.
사람이 모든 것이 안전하다라고 느낄 때는 기도의 불이 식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에 아무런 자극 없이 무감각해지거나 우리를 영적으로 잠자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우리로 하여금 이런 두려움을 겪게 하십니다. 우리가 두려워하는 것은 실제로 하나님께서 모든 대책을 마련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대책이 무엇인지 알 수 없게 하심으로써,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두렵고 답답한 마음을 갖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그때 믿음을 사용하여 간절히 기도하게 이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는데 그 믿음은 우리 평생 동안 전혀 한 번도 흔들리지 않는 그런 믿음인 것은 아닙니다. 근심과 두려움이 전혀 없는 믿음이라는 것은 사실 이 땅에 우리가 존재하지는 않습니다. 이 땅에서 우리는 종종 흔들리기도 하고 때로는 근심도 생기고 두려움도 생깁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믿음은 우리의 육신의 연약함으로 말미암아 완전하지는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땅에서 모든 두려움을 완전히 제거해 주시겠다 이렇게 약속하신 적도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그 두려움이 우리를 삼켜서 우리가 절망하지 않게 해주시겠다 이렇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처럼 평생 동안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종종 의심도 있고 또한 두려움도 찾아오지만 그때 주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게 하셔서 그 의심과 두려움을 극복하여 하나님께 점점 더 가까이 나아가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서 소망을 가진 우리는 이 근심과 두려움이 나에게 찾아올 때에 내가 믿음이 없다 이렇게 말하, 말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미 구원에 이르는 믿음을 주셨고 그리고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삼십구 절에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름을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 믿음을 주신 분은 오직 주님이시기에 우리가 겸손하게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겠습니다. 이 은혜 방편을 사용함으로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더 굳건하게 붙잡아 주십니다. 우리는 기도를 통하여 우리의 모든 염려를 또한 주님께 맡겨야 합니다. 우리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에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이 고요한 마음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야곱이 이처럼 위험이 닥쳐와서 심히 두렵고 답답할 때 먼저 믿음으로 믿음을 다해서 기도하고 또한 그 일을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허락, 자신에게 허락하신 이 수단들을 사용하는 것을 우리가 또 보게 됩니다. 이 기도를 마친 야곱은 에서 형의 그 마음을 누그러뜨리기 위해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가축들을 형들에게, 형에게 보냅니다.
야곱은 하나님께 기도한 후에 자신이 할 수 있는 그 방법을 열심히 사용하는데, 이것은 기도하고 하나님을 못 믿었다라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방편을 그 믿음 가운데 지금 사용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평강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평강은 우리를 나태하게 하는 평강은 아닙니다. 때로는 우리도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 앞에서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상황처럼 정말 쓸 수 있는 수단이 아무것도 없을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때는 정말 하나님만 바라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사용할 수 있는 수단도 주셨을 때에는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 수단도 부지런히 사용하여야 합니다. 이것은 세속적인 열심과는 다릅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또 의지하는 그 믿음이 있고, 또 하나님을 의지한 가운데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도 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잠언서 십육 장 구 절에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성도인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그리고 모든 성공이 하나님께 있음을 믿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로 나태하지 않도록 주신 모든 선한 수단들을 우리는 사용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가 시도할 수 있는 것들을 아무것도 주시지 않았다면, 내 손에 들린 것이 없다면, 그때는 오히려 우리가 불안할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믿음이 있고 또 우리는 기도를 하기에 오히려 그 염려를 하나님께 맡기며 소망 중에 주님의 뜻을 기다릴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백성은 이 땅에서 안락한 삶은 보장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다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마치 매맞을 아이처럼 우리 대하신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어떤 두려운 마음을 갖게 하시거나 어떤 긴장감, 초조감을 갖게 하시는 것도 아닙니다. 그걸 요구하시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우리가 담대하게 살 수 있도록 약속을 주십니다. 계속 말씀을 보겠습니다. 야곱이 오늘 자신의 모든 가족과 소유를 얍복강을 건너서 보냅니다. 그러나 야곱은 얍복강을 건너지 않고 얍복 나루에 홀로 남아 있습니다. 그때 한 사람이 나타나서 야곱과 씨름을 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야곱을 이기지 못합니다. 그러자 이 사람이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쳐서 탈구시킵니다. 이 씨름은 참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사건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이 야곱의 씨름을 통해서 하나님의 지금 현재 상태와 그리고 미래 상태를 오늘 보여주고 계십니다. 여기서 나타나는 야곱의 현재 상태는 무엇입니까? 바로 야곱의 삶은 지금 씨름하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싸우는 삶입니다. 그렇다면 야곱은 누구와 씨름하고 있습니까? 오늘 이십육 절을 보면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이십구 절 삼십 절을 또 보면 야곱이 청하여 이르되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야곱과 씨름한 자가 천사인지 사람인지 분명하지 않으나 야곱은 분명히 씨름한 자에게서 하나님의 임재를 느꼈고 그 자신이 하나님과 교통하였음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그 장소의 이름을 브니엘, 바로 하나님의 얼굴이라고 이름 지었습니다. 그러므로 야곱의 씨름은 곧 하나님과의 씨름, 곧 하나님과의 싸움이었습니다. 야곱의 삶이 하나님과 씨름하는 삶이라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바로 야곱이 겪은 시련과 고난은 단지 그 인생의 삶의 고담이라는, 고, 고단함이라는 그런 측면만이 아니라 믿음의 시험이었다는 것입니다. 야곱이 바로 직전까지 경험했던 외삼촌 라반과의 이십 년이 그러했고 또한 지금 형 에서의 일로 겪고 있는 시련이 그러합니다. 그 밖에도 야곱의 평생에 야곱은 육신의 정욕과 또 안목의 정욕과 또 이생의 자랑으로 그는 그것과 씨름을 또한 해 나갈 것입니다. 이렇게 야곱은 평생 씨름하고 싸워야 합니다. 그런데 이 일은 우연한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신의 기뻐하시는 뜻 가운데 자기 백성을 위하여 주시는 연단이라는 사실입니다. 이사야서 사십팔 장 십 절에 보라, 내가 너를 연단하였으나 은처럼 하지 아니하고 너를 고난의 풀무에서 택하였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연단은 이 영적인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을 통해 그를 연단하시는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야곱의 평생토록 그에게 씨름을 걸어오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야곱은 지금 이 씨름에서 이겼습니까? 졌습니까? 이겼지요. 이십오 절을 보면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라고 말씀합니다. 이 씨름은 야곱이 우세했습니다. 그러나 야곱이 이 사람에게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오히려 자기가 씨름을 다 거의 이겨놓고 그 사람을 붙잡고 축복을 구하였습니다. 그러자 이 사람이 야곱의 이름을 묻더니 그에게 새로운 이름을 주었습니다. 이십팔 절을 보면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야곱과 씨름을 하셨는데 오늘 져주신 것입니다. 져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에게 복된 이름을 주셨습니다. 그 이름은 이스라엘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의 뜻은 네, 오늘 성경에도 각주로 달려 있기도 한데요. 바로 하나님과 겨루어 이김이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이름을 지어주신 이유에 대해서 오늘 성경에 말씀하는데, 이는 내가 하나님과 및 사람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라고 하시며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는 이름이 과연 우리 인간이 가질 만한 이름입니까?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이길 수가 있습니까? 정말 말에 큰 어폐가 있죠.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이깁니까? 근데 과연 그 누가 이런 이름을 갖겠습니까? 그러므로 이스라엘이라는 이 이름은 야곱이 자기 힘으로 쟁취한 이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전적인 은혜로 그에게 주신 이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그냥 쉽게 깨닫게 됩니다. 예, 도저히 받을 수 없는 이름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주신 이름에는 하나님의 약속이 담겨 있습니다. 즉 하나님과 및 사람과 겨루어 이길 것이다 라는 약속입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이겼음이라 과거, 과거형으로 되어 있지만 이것은 완료형으로 쓰였지만 약속의 확실성을 강조하는 표현으로 우리가 이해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기는 대상은 하나님뿐만 아니라 사람도 넣어주고 계십니다. 사람과 및 하나님과 및 사람과 겨루어 이겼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주신 승리를 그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음을 오늘 말씀하십니다. 우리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 삼십구 절 보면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장래일이나 현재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라고 분명히 우리에게 선언하며 또 우리에게 약속의 말씀입니다. 앞으로 하나님께서 야곱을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시기 위해서 많은 연단을 주실 것인데 야곱은 그 모든 시련과 연단을 이기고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게 될 것임을 오늘 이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주시면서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십니다. 야곱이 무슨 능력으로 이것을 이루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주시면서 내가 하나님과 및 사람과 겨루어 이겼음이라 라는 약속을 하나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서 그로 하여금 그 모든 시련을 겪을지라도 거기서 무너지지 않고 이길 수 있게 하실 것입니다.
시편 삼십칠 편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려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아, 야곱은 하나님께서 주신 힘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시련을 이길 것이고 그리고 지금도 이기고 있습니다. 야곱이 얻은 이 하나님의 약속은 야곱 개인의 것만은 아닙니다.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은 이 언약 백성의 이름이 되었습니다. 지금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주님 안에서 우리는 이스라엘이 되었습니다. 우린 이스라엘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도 하나님과 및 사람과 겨루어 이긴 자인 것입니다. 참 비밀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역경을 만나게 하시면서 동시에 우리가 그 역경을 이길 힘과 무기도 공급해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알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어떻게 보면 싸우시는 분이시면서 동시에 우리를 위해서 싸워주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칼빈 목사님이 말하기를 하나님은 왼손으로 우리와 싸우시고 오른손으로는 우리와 우리를 도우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자비로우셔서 우리와 싸우실 때는 약하게 다루시지만 그러나 우리를 도우실 때는 아주 강하게 도와주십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우리 시험하실 때와는 다르게 우리를 도우실 때는 전능한 능력으로 우리를 도우십니다. 그러므로 결국은 우리가 주님의 은혜로 그리스도 안에서 이길 수 있게 해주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씨름에서 이긴 야곱을 겸손하게 하시기 위해서 야곱의 어떤 그의 자질과 능력으로 이 은혜 얻은 것이 아니라, 승리 얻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라는 걸 알려주려고 그의 허벅지 관절을 탈구시켜 버리십니다. 그래서 야곱은 평생 지팡이를 짚고 살았던 것 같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의미하는 바는 성도는 모든 시험과 고난을 대하여 패배할 자가 아니라 승리할 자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우리가 그 가운데, 그 은혜 가운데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자신에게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기 위해서 우리를 그 은혜 가운데서도 우리를 약하게 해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겸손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오직 능력의 근원이신 하나님만 의지하여 모든 시험을 대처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 시험에 응전하게 하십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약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시면서 홀로 하나님은 자신의 영광을 우리 미약한 우리를 통하여 우리의 삶을 통하여 나타내시고 홀로 영광 받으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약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결핍도 주시고 그래서 우리를 겸손하게도 하십니다.
사도 바울이 아주 유명한 고백을 했습니다. 고린도 후서 십이 장 칠 절 십 절에 여러 계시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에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할 그때의 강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야곱이 비록 허벅지 관절 때문에 다리를 절었지만 하나님을 이긴 자라는 이 놀라운 약속을 믿음에서 나오는 담대함으로, 이 약속을 믿음으로 그 담대함을 얻고 이 다리를 절면서 에서 형을 만나러 가게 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이길 힘은 하나님으로부터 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스라엘이라는 이 위대한 이 약속이 담긴 이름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담력을 가져야겠습니다. 그리고 담대히 우리 앞에 펼쳐진 믿음의 경주를 달려가야겠습니다. 성경 말씀 두 군데를 읽고 설, 설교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칠 절과 오십팔 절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또 베드로전서 일 장 육 절 칠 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시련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의 삶을 저희들이 살필 때 특별히 야곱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이 야곱을 많은 연약함과 때로는 많은 시련 가운데 그의 인생을 몰아가셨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언약 가운데 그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그리고 그 언약에 신실하셔서 그 모든 시련을 하나님의 은혜로 다 이기게 하시고 마지막에는 믿음으로 그 인생을 마치며 하나님께 영광 올리게 한 것을 저희들이 성경을 통하여 확인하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이요 이스라엘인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저희도 정말 우리가 받을 수 없는 은혜, 바로 이 하나님과 겨루어 이기는, 하나님 안에서 모든 시험을 이기고 오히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그 시험이 오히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상급을 올리는 이런 놀라운 은혜를 받는 이런 놀라운 특권을 우리가 받았음을 믿기에 오늘도 감사하며 찬양합니다. 하나님, 때로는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하나님 여러 가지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만나 낙심할 때 있고 때로는 우리의 감당할 수 없는 일들로 인하여 탄식할 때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주장하시며 또한 이 가운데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강함을 또한 공급하시고 홀로 영광받기 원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 범사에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오히려 이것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께 온전한 상급받는 하나님의 열매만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삶을 주장하시고 은혜 베푸시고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